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다입니다. 현재 SOXL 44.8달러에서 분할 매도를 해서 일부 수익을 챙겨 보겠습니다. 제발 좀 걸려라. 제발 좀 걸려. 차트를 보시면 완전 최고점이죠. 44.8달러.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NRGU 1,500만 투자했는데 마이너스 20% 360만원이 꼬라박고 있습니다. 시무랄. 그리고 DQ 다초유 에너지 태양광 관련주인데요. 요 종목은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종목이에요. 요 종목도 제가 제일 저점에 잡아서 일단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SOS의 44.8달러 일부 매도 성공! 나이스! 그리고 45달러 올라오고 있는 SOSL 이것도 약간 분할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제발 좀 걸려라. 일단 분할 매도하고요. 갑자기 46달러 올라오고 있는 SOSL. 와 그라노? 아, 이것도 한번 분할 매도를 한번 해볼게요. 46.2달러, 1달러 어떻게 팔지? 일단 46.2달러에서 일부 매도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작년 9월 달에 시작해서 10개월차 해주식 초보 나만사면 물린다입니다. 제가 2,500만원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분산 분할 투자를 해서 지금 계좌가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너무 기분 좋네요. 46.1달러에서 안 올라오고 있네요. 하지만 저는 46.2달러에 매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걸려라. 좀 올라가. 나이스! 지금 수익률 18%에 월매도를 했고요. 손익금액 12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